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모처럼에 좀 날씨가 많이 풀린 주말 같습니다. 나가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음, 뭐 식사도 하시고 커피숍에서도 계신 걸 보니까 좀 다행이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유동인구가 좀 늘어나면서 코로나 확산에 대한 어떤 뭐 이슈들이 조금은 잠잠해졌다라고 생각은 되지만, 이 해외 유입이 된 남아공이나 브라질 혹은 뭐 영국발 변이 코로나에 대한 이슈는 시장에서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어, 일별로 보면 오늘은 전일 동시간 대비해서 조금 줄었고요. 어, 그리고 현재 시각 기준으로 실시간 확진자 수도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뭐 천 명까지 늘어났었던 것을 감안하면 최근에는 분명 소강, 소강 상태인 건 맞는 것 같고, 다만 이제 뭐 백신과 기타 치료제에 대한 이슈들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실제로 국내선 아직은 제대로 뭐 접종이 되지 않고 있다는 점, 그 점이 조금 우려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많은 기사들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보시는 것처럼 해외 유입발 변이 코로나에 대해서 이제 국내도 안전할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뭐 주변에서 해외에서 유입된 변이, 변이 코로나가 걸리고 이런 확진 사례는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만, 아, 뭐 우리나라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이 중앙방역대책본부에서 언급하는 뭐, 것을 확인해 보면 어, 꽤 그 많이, 제가 생각했던 것 비율보다는 조금 더 많이 이렇게 증가를 좀 하고 있다. 아, 이런 상황으로 어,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최근에 이제 이런 기사가 하나 나와서 한번 유심히 봤습니다. 씨젠에 대한 기사인데, 이 기사가 헤럴드 경제에서 어, 증권 파트를 담당하고 계신 분이신 것 같아요. 보니까 기자분 성함이 안 나와 있는데 기사가 되게 디테일하게 잘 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도 이 기사와 크게 그 맥을 달리하지 않고 거의 비슷하다는 좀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건 그거 같습니다. 뭐 이 씨젠이라는 회사가 어찌됐건 어, 보여지는 지표에서 특별한 하자 없이 굉장히 성장성이 뛰어나다는 것은 어, 뭐 반기를 드시는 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요. 지금 보면 이천이십 년 구월까지 영업이익 거의 사천백억 정도 가까이 됐고 매출액 육천팔백억. 아마도 이번에 최종적으로 뭐 컨센서스 기준으로는 뭐 지금 얼추 이천이십 년 마감 연결 기준으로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액이 일조 정도 되고 영업이익 육천칠백억 정도 가까이 된다라는 것은 이미 다 나와 있겠습니다만, 어, 이런 정도 수준의 회사가 주가에 반영되어져 있는 현재 주가가 너무나 그 뭐 터무니없다라는 어떤 반응이 시장에서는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 어, 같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영상을 찍어 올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더 하락할 것이다, 더 하락할 것이다 하는 종목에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진 않거든요. 되도록이면 어, 제가 뭐 보유를 하고 있건 보유를 하지 않고 있건 아니면 보유할 예정이건 아니건 간에 제가 생각을 했을 때에 어느 정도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위주로 저는 생각을 하면서 영상도 찍고 살펴보고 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씨젠은 이제는 소위 말하는 가치주로서의 그 뭐 이미지 변신 뭐 그런 어, 수순을 밟았고, 지금 이천이십일 년에도 여전히 이 변이 코로나에 대한 진단키트 아니면 기존에 있었던 코로나들의 키트에 대한 활용도는 더 높아질 거기 때문에 컨센서스 기준으로 봐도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출이 일조 정도를 찍을 것이다. 이렇게 될 정도니까요. 엄청나게 사실은 어, 예년과 비교했을 때는 많이 발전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과연 어느 정도 주가에 반영이 되겠느냐, 어, 뭐 그런 부분들이 사실은 음, 중요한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시장에서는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씨젠은 어, 많이 좀 쌓여있는 이런 그 유보금이라든지 자본금을 통해서 엠앤에이 합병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리고 무상증자도 할 수도 있고 뭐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 그 확인되지 않은 어, 찌라시성의 뇌피셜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우선은 모든 일들은 그게 벌어져야만 비로소 그때 어, 팩트로서 주가에 반영이 될 것이라고 보고요. 단순히 현재 상황에서 기대감만으로 가기엔 이미 주가가 많이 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사실은 더 이상의 어떤 주가 하락에 대한 뭐 두려움을 굳이 가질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앞서 말씀드린 뭐 무상증자라든지 어, 자본금을 통한 엠앤에이 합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설사 그런 부분에 대한 이슈가 어, 근시일 내에 벌어지지 않더라도 보시면 지금 주가 자체는 삼십만 원을 호가하던 이 주식이 현재 거의 반토막 난 상태로 계속적으로 횡보하면서 시간을 끌고 있기 때문에요. 고점 대비해보면 이때부터 시작이었을 겁니다. 이 종목이 여기서 봤을 때 지금 사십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지금 이 구간대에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하방경직성을 좀 유지해 둔다면, 그러니까 더 이상 빠지지 않는 구간에 진입이 됐다 라는 시장의 인식만 있다면 씨젠이라는 종목이 개잡주도, 개잡주도 아니고요. 소위 말하는, 그죠? 잡주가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뭐 충분히 저는 이천이십일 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코로나 이슈가 사그러들더라도 충분히 이 정도 주가는 적정 주가 수준에서 어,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는 게 뭐냐, 더 빠진다라는 게 아니라 이 정도 수준이면 충분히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아울러서 지금 최근에 이제 시장이 좀 눌렸을 때도 씨젠은 어, 장중에 상당히 좋은 움직임을 계속 가져갔습니다. 그런 부분들 아마 구독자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텐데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좀 틀어 올려, 어, 올리는 움직임이 나올 때가 됐다라는 거고, 지금도 계속 이렇게 저는 물량 소화하면서 어, 조정을 좀 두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지난주 월요일 화요일쯤 되는 것 같습니다. 양봉을 좀 세우고 나서 이십이평선 돌파 후에 살짝 눌렸다가 지금 자연스럽게 골든크로스를 만들면서 서서히 추세 전환하는 느낌을 가져가고 있다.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생각했던 가장 주봉상으로 봤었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변곡점은 십칠만 칠천 원이었습니다. 아마 계속 제 영상 보고 계시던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때 주봉상으로 양봉 뽑고 나서 도지 만들고 다시 양봉 뽑으면서 급등했을 때 요 도지형이 종가 기준으로 한 십칠만 칠천 원 정도 됐었거든요. 어, 그거를 지금 십칠만 팔천칠백 원이니까 지난주엔 뚫었습니다. 음, 어쨌든 그렇게 좀 마감을 했고요. 주봉상으로 거래량이 조금 그래도 전주보다 터지면서 양봉 뽑은 게 오랜만이죠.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주봉상으로 양봉 뽑으면서 들어 올린 게 몇 주만입니까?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수준에서는 서서히 이 추세 상승으로 진행할 가능성이 크고, 물론 이제 어, 어떤 주식을 매매하시, 매매하시고 또 보유하시고 하실 때, 음, 그 보유의 기간은 굉장히 힘들 수가 있습니다. 씨젠도 사실은 이게 뭐 오만 원, 육만 원짜리가 삼십만 원이 됐을 때 이 앞서서 보유하신 분들이 그냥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팔으셨다면 뭐 삼만 원, 사만 원에 파셨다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어, 더 이상의 빛을 못 보셨겠지만, 이게 직접적으로 본격적으로 상승하고 나서도 계속 이렇게 버티신 분들만 사실은 먹고 나올 수 있는 구조잖아요. 지금도 보면 꽤 오랜 기간이죠. 어, 월봉상으로 봐도 어, 거의 이천이십 년 한 이때가 시월쯤 됐을 겁니다. 그죠? 십일월, 예, 이때쯤부터 급하게 눌려버리면서 빠졌지만 월봉상으로도 이제 다시 한번 서서히 이렇게 좀 상승해주는 움직임이 예, 나오려고 하는 추세의 전환이 예, 조금씩은 보이기 때문에 지금 오히려 어, 이렇게 오랫동안 뭐 십일월부터 해서 삼 개월 동안 기다리신 분들이 굳이 지금 이 종목을 어, 이 저점에서 매도하시기보다는 이미 매도하셔가지고 손절치고 다른 종목에서 수익 보신 분들이라면 어, 당연히 잘 하셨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신뢰를 가지고 지금까지 만약에 버티셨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조금씩 고개를 들면서 다시 전환에 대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그냥 털어버리기에는 그동안 버틴 시간이 아까우시겠죠. 음, 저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우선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변이에 대한 기사가 나온다라고 해서 그게 추가적으로 코로나가 확진이 더 늘어나니까 뭐 씨젠이 갈 것이다, 이런 식의 어떤 그 뭐랄까요? 그 이, 그런 식의 어떤 뭐 어, 음, 뭐랄까요? 이게 아, 등가라고 할까요? 뭐 그런 식으로 같이 생각하시기에는 조금은 어, 이제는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그것보다는 음, 뭐 기술적 분석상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눌리고 어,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움직임을 매일 이 씨젠을 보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장중에 상당히 어, 들어 올려놓고 밀리고 이러는 걸 반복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움직임 자체도 그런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서서히 이제 움직임에 대해서는 우상향 쪽으로 가면서 이슈를 기다리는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고, 어, 뭐 무상증자라든지 계속 얘기하고 있는 엠에이, 엠앤에이 같은 것들은 그게 사실 실제로 기사화 되면서부터가, 그리고 거래량이 터지면서부터가 진짜 시작이죠. 그 전에 어떻게 될 것이냐 아니냐에 대해서는 마냥 기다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만에 하나 엠앤에이 한다 해도 이천이십삼 년에 한다면, 그리고 그 일 년간의 기간 동안에 음, 주가에는 반영이 안 되고 다른 종목들은 날아간다면 그거는 어찌 보면 어, 상대적인 음, 손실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가기보다는 차트상으로 저는 보고 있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래량은 어, 종전 대비해서 많이 터지지 않으면서 시장에 관심을 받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수준에서의 확실한 좀 이렇게 음, 하방 경직성 유지되면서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움직임은 분명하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특별히 어떤 악재도 사실은 없고요. 음, 그래서 지금 보면 외국인들은 지속적으로 순매수를 조금 하면서 들어오고 있는 것이 보일 것이고, 그리고 기관도 어, 순매수를 종종 해나가면서 이제 물량들을 어, 많이 소화해주는 느낌입니다. 음, 조금 더 한번 지켜보실 만한 어, 그런 어, 힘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은 뭐 공매도 개별 종목, 종목 공매도 잔고 케이알엑스 사이트 들어가서 지금 보는, 보고 있는데요. 씨젠 보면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이월까지 공매도 잔고가 보면 이제 뭐 많이 쌓여 있을 때는 잔, 잔고 수량이 한 오십사만 주 가까이 쌓였던 종목이 점점 줄여서 지금은 사만 칠천 주밖에는 안 쌓여 있어요. 지금 예, 잔고 금액 자체도 많이 줄었습니다. 어, 많이 줄었고, 그만큼 어, 만약에 여기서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누군가가 공매도를 친다라고 했을 때, 그죠? 물론 공매도가 금지가 돼 있습니다만, 예, 그랬다고 했을 때는 더 빠진다라고 하는 쪽에 뭔가 어, 하방으로 좀 선물이 됐건 아니면 공매도가 됐건 하겠지만, 이 정도 수준이라면 종, 종, 종전 대비해서 한창 밀릴 때보다는 삼분의 일 정도 수준으로 줄어든 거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저는 많이 받을 것 같지는 않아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있고, 어, 지금 뭐 많은 이슈들이 뭐 최근에 뭐 애플카도 그렇고요, 수소차도 그렇고요, 너무나 많은 이슈들이 발생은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결국에는 어쨌든 이런 씨젠이 제대로 시장의 평가를 받으면서 저는 진단키트뿐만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어쨌든 바이오 쪽에서도 무언가를 좀 만들어내는, 뭐 진단으로 만들어내건 기타 여타 다른 어떤 분야로 조금 확장을 시키건 그런 움직임은 어 분명히 나아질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회사가 커지고 시가총액이 코스닥의 삼, 사 위 정도를 하게 되면 그건 단순히 그냥 어떤 씨젠을 처음 그 창립한 창립주의 회사가 아니라 어찌 보면 국가적인 차원에서 어 추가적으로 성장을 해야만 하는 회사로 또 발돋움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사회적인 책임을 어, 가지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저는 씨젠이 음, 어느 정도 한 축은 좀 담당하면서 갈 수도 있는 미래의 청사진을 그리지 않겠냐, 뭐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과 함께 지켜보면서 저도 워낙 그 씨젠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조금 저, 제가 설사 이 씨젠이라는 종목이 예, 하락하거나 아니면 시장에서 많이 소외가 되더라도 좀 꾸준히 찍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저도 공부하는 차원에서요. 어쨌든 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주말에 날씨가 좀 많이 좋아졌는데 그렇다라고 해서 어, 코로나에 대해서 경각심을 좀 잃어버리지 마시고 조심해서 건강 유의하시는 그런 주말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저녁도 그렇고요. 내일까지 좀 많은 종목들에 대해서 분석도 해보고 시장에 대한 생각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요. 매번 어, 시청해주시고 광고도 다 봐주시고요. 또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좋은 말씀 써주시면 힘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